주말 드라마 효심이네 각자도생입니다. 태희는 짐을 바리바리 싸서 집을 몰래 빠져나가려고 했지만 숙향에게 걸리고 말았어요. 하지만 태희는 할머니가 살아있다는 사진을 숙향에게 보여주었지만 숙향은 사진을 보고 놀라고 맙니다. 태희는 캐리어를 끌고 집 밖으로 나오려다 태호를 보게 되었어요. 태희는 태호에게 할머니가 살아계신다는 얘기를 하며 태호는 충격에 빠진 듯 했어요. 태호는 할머니를 많이 그리워하고 있었는데요. 14회 방송이 끝나고 말았어요. 태희 때문에 태호는 할머니가 살아 계신다는 걸 알게 되었고 태호가 할머니를 찾아 나서게 될 다음 전개들이 되겠습니다. 서마담은 끝순네 집으로 찾아가 명희의 딸이라는 거짓말을 하고 명희 사모님에게 태호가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다는 걸 얘기했었는데요. 태호가 다음화에서 할머니를 찾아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할머니를 찾아가게 된다면 효심이네 집이 바로 할머니가 계시는 곳이었다는 것이 밝혀질 수도 있겠어요. 지금 현재 상황은 태호와 효심이가 서로 알고 있는 사이인데요. 태호는 효심이에게 할머니의 사정 이야기를 전해주면서 태호는 효심이에게 많은 도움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태호는 숙향에게 복수를 위한 계획을 세우겠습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회차에서 뵙겠습니다.